안녕하세요, 클릭스 선생님. 어드밴스 이 호, 오늘은 삼 주차입니다. 자, 뭘 만드는 날이에요? 백조를 만드는 날이에요. 미운 아기 오리가 무엇으로 변했어요? 헉, 너무 예쁜 백조로 변했어요. 그래요. 우리 같이 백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선생님 먼저 만드실 때 밑편 어떻게 만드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모두 아홉 개예요. 그쵸? 그래요. 자, 그런데 날개를 달았어요. 짜잔, 짜잔. 옆에 날개 다는 거 똑같은 개수대로 날개 다시면 되고요. 위에는요, 세 개를 다는데 가운데 하나 뺐어요. 아래도요. 자, 가운데 하나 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연결, 연결, 연결. 자, 연결했더니 무슨 모양이 됐어요? 자, 요렇게 뚜껑 없는 육면체인데요. 가운데가 빠졌어요. 여기는 왜 빠졌냐면 날개를 달아주기 위해서 뺐어요. 자, 위에도 한번 볼게요. 위에도요. 이제 요렇게 연결을 해야 되는데 보세요. 무슨 모양이에요? 자, I자 모양으로 여기는요, 목을 달 거고요. 여기는요, 꼬리를 달 거니까 비워두세요. 자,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했더니 윗부분은 어떻게 됐어요? 구멍이 양쪽으로 두 개가 났어요. 자, 그럼 우리 중요한 자, 목과 얼굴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네 줄이에요. 두 개씩 네 줄. 어떻게 해요? 요렇게 연결. 짜잔. 연결됐어요. 그러면 우리 여기에다가 연결을 해서 자, 목을 먼저 연결을 하겠습니다. 짠, 짠, 짠. 자, 교재에 있는 백조도 너무너무 멋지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만들기 조금 어려울까봐 쉬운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목이 있으니까 얼굴도 해야지요. 자, T자가 됐어요. 우리 선생님들 연결하시는 거 잘 아시죠? 자, T자가 돼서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짠, 짠. 자, 요거는 왜 색깔을 바꿨을까요? 부리 부분이라 바꿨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연결, 연결, 연결. 자, 그리고 아래 부리도 연결하겠습니다. 연결. 이야, 멋진 오리 얼굴이 됐어요. 그래요. 이야, 멋진 백조가 됐어요. 아기 오리에서 백조로 변신했네요. 자, 날개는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 한 개 더 연결했어요. 자, 어떻게? 여기에 연결하기 위해서요. 자, 날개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연결! 우와! 정말 우아한 날개가 됐죠? 자, 여기도요. 우리 여기에 들어갈 자, 자리를 확인하고 어떤 날개를 끼워야 될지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죠. 빈자리를 먼저 알아서 우리가 어떤 걸 먼저 시작해서 여기에 맞게 날개를 끼울 수 있는지 생각하시고, 자, 연결했습니다. 우와, 정말 우아한 날개가 됐지요? 그래요. 자, 우리 꼬리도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꼬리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요? 요렇게. 자, 요렇게. 자, 연결하고요. 또 하나만 더 연결해 볼게요. 우와, 정말 예쁜 백조가 됐어요. 우와, 얘들아, 얘들아, 너무 예쁘지요? 미운 아기 오리가 뭘로 변했어요? 백조로 변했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지금 같이 노는 친구가 조금 약하고 키가 작고 힘이 없다고 놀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나중에 정말 백조처럼 멋지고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요. 힘없는 친구도 자, 미워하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요. 그래요. 우리 선생님들 친구들하고 백조 만들고 친구들에게 미운 아기 오리가 백조로 변한 것도 얘기해주면서 친구들과 사이좋게 해주고 미운 친구, 예쁜 친구 상관없이 모두 모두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돼요. 우리 친구들하고 백조 가지고 연못에 뛰면 되겠죠? 그래요. 우와, 연못 만들어서 누구 백조가 제일 헤엄을 잘 치나 우리 내기 한번 하기로 해요. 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